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김수현의 사주입니다. 인월의 신금이에요. 신축일주입니다. 봄이 시작하는 계절에 보석으로 태어났습니다. 신금일간이 지지에 적당한 축축한 토를 깔고 있을 때 외모가 잘생기지 않은 사람을 본 적이 굉장히 드뭅니다. 이 신금이 지지가 아주 조열하다거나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, 신축일주들은 특히 미남 미녀가 굉장히 많아요. 적당한 축축한 토로 깨끗한 보석이 잘 이렇게 성형이 되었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이제 완성된, 더 이상 손대지 않아도 될 정도로 완성돼서 세상에 태어난 그런 물상의 모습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이 김수현 사주를 물상으로 표현하면은요, 이 갑인이라는 큰 나무가 이렇게 우뚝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다트. 다트 있잖아요. 다트. 동그란 과녁에 이거 양궁 말고요. 뾰족한 거 이렇게 집어 던져가지고 탁 맞히잖아요. 과녁을. 이거를 동그란 그 판에 다트를 맞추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좀 자연을 좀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히 그 엄한 이런 큰 나무에 꼭 요런 데 이렇게 서가지고 이거를 다트를 화살촉 같은 거를 이렇게 던지셔, 던져서 나무를 이렇게 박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여기서 이제 한 단계 지와, 지나신 분들은 다트 같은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잭나이프 같은 칼 있잖아요. 작은 칼로 이거를 나무를, 나무에 칼을 던져요. 휘리릭 던져서 탁 박고, 휘리릭 던져서 확 박고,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. 나무에다가 칼 던지시는 분들. 그런 물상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때 이제 그런 거를 목격한 신약한 을목이 이렇게 길 지나가다가 이런 거를 그러면은 엄청난 두려움을 떠는 거죠. 저 날라 나무에 박히는 칼이 너무 무섭거든요. 그런데 이 갑인 얘는 꿈쩍도 안 하죠. 어, 던져봐, 박, 박아봐. 그걸로 내가 뭐 생채기가 날 줄 아냐. 뭐 이 정도 수준이죠. 근데 을목들은 오돌오돌 떱니다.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신약한 을목이요. 을목은요. 근데 이 갑, 갑목들은 뭐 아주 아무렇지도 않죠. 먼저 이 신금은 무조건 필요한 게 임수예요. 이분이. 그럼 이분한테 임수는 뭐죠? 상관이에요. 상관. 재성이 이제 굉장히 인성을 재극인을 아주 잘하고 있죠. 네. 그러니까 여자의, 그렇죠. 여자나 돈을 탐해서 좀 인성은 둘째치고 공부, 그러니까 좀 여자나 이재에 관심이 더 많아서 이 재가 좀 더 강해요. 이 진토 안에도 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재성들이 지금 삼십 대 후반에 와가지고 왜 이렇게 난리가 났을까? 음. 그전에는 괜찮다가. 우선에 첫째, 신금은 완성된 보석이라서 이제 임수로 깨끗이 씻겨서 병화로 반짝여줘야 되는 사주인데 이제 화가 오면은 안 돼요. 지지에. 지지가 화국으로 변질한다. 그러면은 이제 얘는 안 좋은 아주 대, 대흉이 일어납니다. 그러면 여기 지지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없잖아요. 없는데 무슨 화국이냐. 대운을 봐야죠. 대운을. 네. 제가 이분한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임수인데 임수는 정작이 너무 나이 들어서 오시네요. 그렇죠? 그러면 이십육 대운에 이때 정사대운이었단 말이에요. <gasps> 최악이죠. 아니 신금이 정화를 왜 만나요? 이걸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지지사화 기둥으로 간여지동으로 정사가 들어와 있잖아요. 그럼 이건 뭘까 도대체. 자, 이 사화는 얘는 참 신기한 애예요. 글씨가. 얘는 변신을 너무 잘해요. 뱀이잖아요. 뱀. 어, 이 신금을 만나느냐 뭐 유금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를 변화무쌍한 애예요. 여기에 시간에 이렇게 계유가 있지 않았을까. 네, 만세력을 살펴보셔야 돼요. 요 년월일에 계유라는 글씨가 오는지 안 오는지는 만세력 돌려보면 알아요. 근데 저는 일단 계유라고 추측을 해볼게요. 이게 사유축 삼합이 됩니다. 사화가 완전히 금국으로 변해요. 그러면은 자기 자신한테 조금 힘이 생기는 것이고, 거기다가 그런 힘이 생기는 와중에 이 자신의 식신으로, 계수 식신으로 정화를 능히 제사를 할 수가 있어요. 좋지 않았던 그 운들이 정사라는 그 이렇게 굉장히 버거운 그 꺼리는 그 관이 오히려 나한테 도움이 되거나 좋아, 좋은 쪽으로 이렇게 대운이 바뀌는 거죠. 그리고 신금한테 이 인목은 기본적으로 천을 귀인이거든요. 네. 그럼 무오대운으로 오면은 조금 상황은 많이 달라집니다. 자, 이분은 이제 사실 요 신금은요, 무토가 필요한 게 아니라 기토가 필요한 거예요. 기토. 이 무토를 반기지 않아요. 기토를 훨씬 반겨요. 편인을. 무오대운에 왔을 때 이 무토 자체도 조열한 글씨고 이 밑에 또 오화, 편관을 깔고 왔어요. 네. 제가 얘기했죠. 신금은 지지가 이렇게 화국으로 되면 안 된다고. 또 중요한 건 얘가 이제 작용을 합니다.
인, 오 합이 되는 거예요. 축오 원진을 합니다. 원진에 화국에 어, 이분한테 굉장히 나쁜, 또 기본적으로 또 십성 자체도 편관이기도 하거니와 네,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걸로 흐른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신유 신축은 화를 반기지 않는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경오가 있다. 경오일주. 신유와 경오의 만남은 처음에는 동질적인 같은 금이라서 이렇게 좀 그게 있어요. 신유, 신축. 처음엔 좀 이렇게 화합하는 게 있어요. 잘 지내는 게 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, 왼수가 돼요. 완전히 원수가 돼요. 그런 게 없어요. 얘 입장에서는 이 오화가 진짜 비기 싫게 싫고 요것도 싫고, 이런 경금은 화를 반기는데 얘는 또 이런 걸 싫어하니까 서로 받아주고 이렇게 수용해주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굉장한 그 나중에는 서로의 그 이질감과 밀어내고 싫어하는 그런 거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. 그 이분도 신축일주인 이분도 오화가 왔어요. 무오가. 만약에 식상이 없다 하더라도 어, 이 사람의 그 영민한 두뇌 활동으로 머리 회전으로 연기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이분의 연기는 음, 학습된 연기, 그리고 영민한 두뇌 회전, 굉장히 눈치 빠름, 영민한 두뇌 회전, 그런 식으로 연기를 했을 가능성이 커요. 머리로 하는 연기가 잘 먹혔던 것 같습니다. 그 토다 매금도 되고 해서 좀 이렇게 경신, 신유 이런 거 봤을 경쟁을 하는 그런 형국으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는 좀 다소 적지 않을까. 어떤 실속 같은 걸 챙기기에는 좀 그렇게, 네, 그렇게 보입니다. 김수현 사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영상을 하나씩 올릴 때마다 좀 가끔 올려서 그런지 제 영상이 오히려 두 번 누르게 하는 알림 역할을 해드리는 것 같더라고요. 이미 기존에 한 번 눌러주신 걸로도 너무너무 충분하니까 그걸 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구독 두 번 눌러주시는 거가 그게 그것도 일종의 사주적으로 봤을 때 강박이에요. 왜냐하면 자신이 누구누구를 구독하고 있는지 그 리스트를 다 알고 통제하고 싶다는 욕망이시거든요. 그것도. 근데 유튜브 시대는 유튜브는 너무나 많은 컨텐츠가 많아서 그거를 관리하시기가 어려워요. 그걸 관리한다는 거는 요새 유튜브 시대는 내가 뭘 구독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냥 수백 개 구독 눌러주셔도 돼요. 아무 이상 없어요. 돈이 나가는 것도 아닙니다. 네, 지금 제가 너무 예민합니다. 좀 도와주세요. 네, 그럼 감사합니다.